안녕하세요. 청주열린도서관입니다. 팔월의 주제 여행. 이번 주에는 청춘의 여행을 주제로 도서를 소개합니다. 삼백오십만 원만 들고 떠난 고군분투 여행기, 악당은 아니지만 지구정복과 겁 많고 걱정은 더 많은 스물셋의 여행기, 쫄보의 여행입니다. 첫 번째 도서는 악당은 아니지만 지구정복입니다. 가지고 있는 돈은 단돈 삼백오십만 원. 이 돈으로 비행기 값, 숙박, 식사를 모두 해결해야 한다는 무모한 조건 속에서 저자는 과감히 여행을 떠납니다. 사전에 철저히 조사하고 우리 돈으로 하루 오천 원 이하의 숙박시설을 이용하며 현지인의 음식을 사 먹으며 저자는 백사십일 일간의 진솔한 여행기를 들려줍니다. 혼자 떠난 여행이었지만 현지에서 만난 이들 덕에 결코 혼자가 아니었음을, 자신의 여행이 컬러풀했음을 고백하는 이 책을 첫 번째 도서로 소개합니다. 두 번째 도서는 쫄보의 여행입니다. 놀이기구만 쳐다봐도 가슴이 철렁하고 무서운 영화는 거들떠보지도 않는 평범하고 소심했던 저자의 여행기를 담은 이 책은 무려 구 개월 동안 혼자 여행한 이야기를 담았는데요. 학창시절 적어놓은 세계 여행의 꿈에 홀려 아르바이트로 여행 경비를 모은 저자는 로망처럼 가슴속에 고이 간직하고 있었던 일들을 직접 경험하니 벅찬 감동과 황홀함을 만끽했지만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에 당황하며 펑펑 눈물을 쏟기도 합니다. 쫄보인 저자가 온몸으로 터득한 여행 정보와 노하우를 담은 이 책을 두 번째 도서로 추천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십 대 꿈 많은 이들의 세계 여행기를 담은 도서 두 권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도 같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